항상 사랑하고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늘에서 재앙이 빗발친다. 데일리 재앙 브리핑입니다. 이제 총선이 정말 십 일도 정도밖에 남지 않은 상황이라 여야 각 당 후보 모두가 일거수 일투족에 매우 신경이 날카롭게 곤두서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번에 전해드린 광진구 을 지역구에 출마한 미래통합당 오세훈 후보에 대한 악의적인 선거방해 사건 같은 사건에 각 후보들이 매우 민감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경기 남양주시 병 지역구에 같은 당 소속으로 출마한 이 지역구의 현역 의원인 주광덕 의원의 유세 현장 주변에 벽돌이 떨어지는 사건이 벌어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주 의원 측에 따르면 삼 일 오후 다섯 시 반경 경기 남양주시 진거동의 한 사 층짜리 건물 옥상에서 벽돌 두 개가 떨어졌다고 하는데요. 이 벽돌은 버스 정류장 지붕을 뚫고 바닥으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주변에는 버스를 기다리던 승객과 행인들이 있었으나 천만다행으로 인명피해는 없었던 것으로 알려집니다. 다만 벽돌이 떨어진 버스 정류장 지붕이 파손되면서 옆 도로와 인도엔 유리 파편이 튀며 당시 그 인근을 지나던 차량들과 행인들에게 불편을 초래했습니다. 더구나 해당 사건이 발생한 장소에서 불과 십여 미터 떨어진 곳에서 주 의원이 거리 유세 중이었고 바로 옆 유세 차량 안에는 같은 당 시의원이 찬조연설 중이었던 상황이라 자칫하면 아찔한 상황이 연출될 수도 있었던 것으로 알려져 간담이 서늘해지는 상황입니다. 주 의원 측은 사고가 일어난 직후 이 일을 경찰에 신고했는데요. 주 의원 측은 벽돌이 주 의원을 향해서 날아왔다. 누군가 주 의원을 향해 일부러 던진 것으로 보인다고 주장했습니다. 일단 주 의원 측의 신고를 받고 수사에 착수한 경찰은 건물 주변의 씨씨티비를 분석하는 한편 주변을 탐문하는 등 여러 가능성을 놓고 이 벽돌이 추락한 경위를 조사 중인 것으로 전해집니다. 아니, 오세훈 후보를 비롯한 여러 미래통합당 후보들을 향한 악의적인 선거방해 공작으로는 모자랐던 겁니까? 벽돌 투척은 말 그대로 사람 목숨을 노린 악의적인 테러 행위로밖에는 볼 수 없는 행위인데 선거를 불과 십여일 앞둔 시점에서 이런 짓을 벌인 사람들은 정말 제정신이냐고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짓을 벌린 사람들이 대진연 쪽 사람들과 같은 성향을 가진 사람들인지 아니면 주광덕 의원에게 개인적인 원한을 가진 사람일지는 아직 알 길은 없지만 개인적으로는 범인의 성향이 조금 추론은 가긴 합니다. 바로 소위 조국 소대라 불리는 극단적인 조국 장관 및 현 정부 지지자들의 소행이 아닐까 하는 것입니다. 이는 주광덕 의원이 조국 일가의 범죄를 파헤치는데 곽상도 의원과 함께 가장 적극적으로 앞장섰던 것을 생각하면 합리적인 추론이 가능한데요. 실제로 이쪽 성향을 가진 사람들은 조국 일가의 비리를 폭로하는데 선봉장 역할을 했던 주광덕 의원을 그야말로 불구대천의 원수로 여기고 있습니다. 정말로 정치에 눈이 먼 사람이라면 저런 짓을 벌이는 것도 불가능한 일은 아닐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아직까지 범인이 잡힌 것도 아니니 일단 이는 저의 상상일 수밖에는 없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이번 사건은 미래통합당 측에서도 절대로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안 그래도 악의적인 선거방해 공작 때문에 미래통합당 후보들이 피해를 보는 일이 속출하고 있는데 이런 일까지 벌어졌는데도 미래통합당 측에서 유야무야 넘어간다면 이는 다른 후보들의 사기를 꺾는 일밖에는 안 될 것입니다. 더구나 주 의원에게 도전장을 내민 민주당 후보는 조국 수호대의 선봉장 역할을 맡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김용민 변호사입니다. 실제로 현수막 같은 것만 봐도 민주당 후보들은 주로 대통령의 복신같이 문재인 대통령 마케팅에 치중하고 있는 반면 미래통합당 후보들은 지역 정책과 경제정책 같은 정책 위주의 슬로건으로 승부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걸 보면 사 년 전 이십 대 총선 당시 민주당과 새누리당의 데자뷰를 느끼시는 분이 참 많을 것입니다. 물론 민주당은 당시 새누리당의 옥새럼 같은 사건이 없었지만 그럼에도 대통령 마케팅에만 급급하고 정책 비전은 전혀 제시하지 못하는 민주당 후보들의 모습을 보면 극단적 지지자들이 벽돌을 던지는 짓을 해서라도 상대 후보에게 흠집을 내려 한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하지만 단언하겠습니다. 이 짓을 한 사람이 김용민 후보 지지자든 아니든 이런 짓은 김용민 후보에게 도움이 되기는커녕 오히려 해만 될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